배우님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전체 기립하셔서 전체 묵념을 하시겠습니다. 전체 묵념. 네? 죄송합니다. 잠깐 그 좀 풀으시다가 음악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우리 전국 배우협회 회장님이신 김수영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회장님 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가 적어가지고요.
무대로 올라오신 무대로. 무대로 와서 하세요.
박수가 적어가지고요. 다시 한번
전국 배우협회 회장님이신 김수영 회장님 인사 말씀이 되시겠습니다.
저 환호성 지르신 분한테 가산점 좀 주십시오. 예, 몇 분, 몇 분이 불, 예, 십 점, 십 점 드리세요. 십 점. 안 돼, 안, 안, 안 된답니다. 자, 서양 화가이면서 전국 배우협회 회장 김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환호성이 안 나옵니다. 김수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 어, 배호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전국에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환호성까지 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월급 없이 한 이십이 년 동안 회장을 맡고 있는, 에, 김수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월급 없어도 좋습니다. 이 박수 소리만 들으니까 아주 큰 영광입니다. 아, 오늘, 어, 배호 팬들이 이렇게 운집해니까 너무 기쁩니다. 사실은 예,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예, 배호님의 성지나 다를 바 없으니까 여기서 로타리 한 이백 미터 로트 사가, 사거리에 보면은 배호님의 노래, 돌아가는 삼각지 노래비가 있습니다. 거기서 기념사진 하나 찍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시면 배호 만남의 광장이 있습니다. 어, 제가 주선한 이, 저 가장 큰 그 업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거기 보면 거대한 그 돌아가는 삼각지 노랫말로 된 그림이 있습니다. 그걸 또 제가 그렸고요. 거기서도 기념사진 하나 찍으시고 또 뭐 부산에서 뭐 광주에서 오셨는데 그런 그 서울에서 왔다 갔다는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더군다나 배호협회 행사에 위해서 그 사진 하나 찍어가지고 반드시 가십시오. 돌아가는 삼각지 노래비가 저쪽에 한 이백 미터 가면 로타리 거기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지하철 사 호선 입구에 보면 거기에 예, 배호 만남의 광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사진 하나 찍어서 반드시 기념으로 남기시고 바라고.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배호 오십 주기입니다. 아, 참 우리 곁에서 살다 가신 위대한 가수님, 짧고 굵게 살다 가신 분이신데, 음, 그렇게 이, 아름답게 살다 가신 분도 드뭅니다. 불과 이 가수 활동 육 년 동안 이백여 곡을 어, 발표하셨는데 지금도 노래방 기계에 아싸나 금영에서 보면 오십이 곡씩 들어가 있습니다. 오십삼 곡 있는 것도 있고 메들리까지 합쳐서 어, 배호님 노래가, 어, 참 그만큼 이 우리들에게 이 참 인기를 얻고 사랑을 받는다는 증거겠죠. 그 위대한 배호님의 노래를 오늘 여러분께서, 어, 똑같이 좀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창가요제지만 또 이제 상장에는 보면 배호음악 경연대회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참 배호님의 영혼을 담긴, 담긴, 예, 그런 노래를 불러주시면 좋겠고, 우리 예년 같으면 우리가 배호님의 산소에 많이 갔습니다. 경기도 장흥에 보면 신세계 공원 묘원이라고 있는데, 예, 거기에 갔었는데 우리가 이, 이런 행사를 위해서 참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원래 작년에 하려고 그랬었는데 용산 아트홀에서 대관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됐는데 우리가 거의 한 이십여 회를 모창 가요제를 했는데 오늘이 가장 의미 깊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무려 그분이 가신 지 오십 주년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이런 모창 대회를 하고 열고 또 여러분께서 배우님을 사랑해서 이렇게 모여주신다는 게 참, 어, 좀 대단하고 영광스럽고 여러분에게 존경을 예, 보내고 싶습니다. 예, 오십 주년 기념 그 케이비에스에서 가요 무대가 요번 월요일 날, 아, 처음부터 끝까지 배호 노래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집이니까 한번 보세요. 이 월요일 날 저녁 열 시. 그 다음에 빅픽처스라는 영화사에서, 음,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서 시나리오를 다 완성하고, 어, 지금 현재 극장에 사실은, 예, 제대로 상영을 못하기 때문에 시나리오 완성했는데 내년 초에 상영에 들어, 아, 저, 제작에 촬영에 들어가서 내년 하반기쯤, 예, 배우님에 관한 영화를, 어, 상영한다고 합니다. 요 몇 해 전에 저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 그 부른 가수 있죠. 어, 프레디 머큐리, 그 사람에 관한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히트 쳤잖아요. 그래서 우리 배우님에 관한 영화도 아마 히트 쳤으면 좋겠고, 어, 어쨌든 그 오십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 다시 환생하는 듯, 예, 오늘 여러분께서 멋진, 예, 음악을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 열세 분에게 예, 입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아까 좀 저 리허설 할 때 들어보니까 다들 잘해요. 다들 잘하는데 사실은 이 정도까지 여러분께서 출전하실 정도라면은 전국에서 그래도 내놓으라 하는 배호, 어, 참, 이 제가 저, 전국 배호협회 카페 직인데 배호광입니다. 여기 오실 정도 된다면 아마 배호광 정도 되시고 배호 노래를 그만큼 자신이 있으시니까 오셨겠지만 사실 거기서 거기에요. 거기서 거기인데, 예, 조금의, 예, 그야말로 습자지 한 장 차이로, 어, 좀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있겠지만 혹시 되는 분은, 예, 열세 명에게 제가 거창한 상금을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그렇게 그 우리가, 어, 팬클럽으로서 많은 그 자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상품이 상금이 좀 부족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대신 제가, 어, 네이버에 쳐보면 서양화가 김수영 쳐보면 굉장히 유명한 인물입니다. 예, 제 작품 열세 개를 준비했으니까 이따가, 어, 드리도록 하고 또 열세 분에게 특별히 여러분께서, 어, 시상을 하면서 가수 인증서를 주시겠다고 여기 가수협회 사무총장님이 오셨습니다. 자, 가수 인증서 주시겠다는 사무총장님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한국가수협회는요, 어, 올해가 몇 년 차지요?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설립된 단체.
오십칠 년도니까 가만있어 사십삼 더하기 이십일 하면 얼만가? 육십이. 예, 국민학교 좋은 데 나오셨네. 예, 육십이 년 차 되는 한국 가수의 어머니 역할을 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 가수 아시죠? 누님?
방주연 선생님의 동생이에요. 한국가수협회 이제 열세 분이 다음 다음 주에 찾아갈 겁니다. 예, 우리 저 가수 회원이 되고요. 가수의 날이 며칠이죠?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제오십오 회 강서구민회관.
오, 올해는 어디서 합니까? 네. 강서구민회관. 저는 강북구민회관에서 했는데 강서구민회관 십일월 오, 십오일?
네, 거기 십사일.
십사일. 예, 국민학교 좋은 데 나오셨네요. 예, 요번 십삼 명은 예, 입상되신 분들은 가수의 날에 같이 가서, 어, 참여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오늘, 어, 큰 영광이 있고 또 큰 기쁨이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회장님의 말씀이 끝나셨기 때문에 일 번에서 십오 번 참가자만 계시고 그 이후로는 밖에 계셨다가 그 잠시 안내 요원께서 입장을 하시라고 하면은 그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 그 참가자님들 이거 전부 제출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핸드폰에 혹시 그 저기 소리가 켜져 있으면은 그걸 진동으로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일 번, 일 번이세요?
일 번
볼펜 저쪽에서 달라고.
이거를 전부
아니, 그냥 한 명 한 명 내세요.
부를 때. 예.
예, 부를 때는.
마스크는 벗고 올라오라. 자, 그러면은 일 번 김태수 선생님 여기 계십니까?
안 오시, 안 오시는 것 같아요.
수원에서 오신 분. 예. 그러면 이 번,
번호, 번호 불러서 안 나오신 분은 맨 꼴찌로 다시 내려갑니다.
이 번 경남 김해에서 오신 유존 선생님의 안개 낀 장충단 공원 올라가십시오.
마이크.
죄송합니다. 제가 서툴러가지고.
여기서 일 번, 일 번에서 십오 번만 남으시고 좀 밖으로 퇴장해 주세요.
참가번호 이 번.
방역법 위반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예.
방역법.